학교에서는 어, 규칙적인 어, 식단이 나오니까 좀 더 맛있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직접 먹고 있는 것들이 어떤 재료로 먹고 있는지, 어느 농가에서 뭐 가지고 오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 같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알게 모르게 애한테 생활적으로 교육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고요. 또 어, 신뢰감도 많이 쌓이더라고요. 아, 학교에서 이런 교육을 해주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급식을 통해서 아이들이 행복감을 누리는 걸 보고 아이들의 식습관이 변화되는 모습을 볼 때 제일 보람되고 기쁩니다.
아이들이 진짜 믿고 먹을 수 있게끔 저희들은 진짜 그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농촌을 살리고 또 지구를 살리는 이런 걸로 이제 가야 된다.
아이들에겐 건강을, 부모에겐 믿음을, 교사에겐 보람을, 지역 농민에겐 희망을 주는 일. 김포시 학교급식지원센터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국 초중학교 무상급식 시대. 여러분은 학교 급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학교에서 이제 그 어, 모니터링을 엄마들이 하고 있지만 솔직히 가서 들어오는 과정만 보게 되지 그 음식들이나 음식의 재료들이 어떻게 오는지 잘 몰랐기 때문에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죠.
부모 입장에서는 그냥 아 뭐 그냥 학교에서도 전체 그런 거니까 일일이 검수 안 하고 들어오겠거니 하면, 하면서 솔직히 좀 의심도 됐었어요.
학교 급식, 그렇게 불안하세요? 이젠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고요? 김포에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생겼거든요. 그런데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뭐냐고요?
네, 저희 어, 친환경 급식지원센터는 어, 우선 그 의무교육기관의 무상급식이 친환경으로 어, 공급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식재료의 안전한 식재료를 선정을 해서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일을 우선적으로 일을 추진하고 있고요.
소비자인 학교, 영양사, 그다음에 학생, 학부모, 영양사, 학생에 대한 교육과 농가 교육, 그리고 어, 관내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한 소통의 중간 역할을 한다라고.
지역에서 다양한 급식의 여러 주체들이 함께 논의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아이들한테 건강을 또한 우리 농촌에게 희망을 주는 이런 대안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이거, 그 이것들을 실현하는 과정들이 그 이것이 함께 민, 민과 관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그 급식을 통해서 단순하게 아이들의 따뜻한 밥 한 그릇 먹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급식을 통해서 다른 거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급식의 가치가 뭐냐. 그래서 이거는 우리 농촌을 살리고 또 지구를 살리는 이런 걸로 이제 가야 된다.
이해하셨나요? 학교 급식 지원센터란 한마디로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급식을 제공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일을 하는 곳입니다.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하는 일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학교 급식 중에 이제 친환경 농산물을 이 공급하기 위해서 이 생산지를 점검하고, 그 다음에 공동구매하는 업무, 그 다음에 식생활 교육을 지원하는 식생활 교육 지원 업무, 그 다음에 다양한 급식의 주체들이 함께 모여서 논의하고 대안들을 마련하는, 그래서 영양교사 선생님, 학부모, 그 다음에 그 행정기관들이 함께 모여서 거기에 시민단체까지 함께 모여서 급식과 관련된 그 다양한 논의들을 만들어내고 이걸 이러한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함께 해결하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학교 급식 지원센터를 운영하는 곳은 서울을 비롯해 경기도 화성, 부천, 광주광역시, 울산광역시 등 약 사십여 곳. 이미 많은 지자체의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같이 협의를 해서 일 년 동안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된장, 고추장, 조청, 어, 김치 만들기, 어, 청국장 만들기, 어, 또 떡 만들기, 어, 이렇게 다양한, 어, 애들하고 그 교육을 했는데요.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고요. 또, 어, 신뢰감도 많이 쌓이더라고요. 아, 학교에서 이런 교육을 해주는구나.
선생님, 제가 이제 곤드레 나물밥이 맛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런 말 할 때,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 식습관 개선되는 걸 볼 때 또 한 명 아이는 이제 브로콜리를 못 먹었는데 브로콜리를 자꾸 먹다 보니까 이게 맛있다는 걸 선생님 알게 됐어요 하고 이제 더 받으러 오는 경우. 최근에도 뭐 오 학년 남자아이가 야채 같은 거 안 먹는데 선생님이 계속 지도하시고 이야기를 해주니까 뭐 정말 잘 먹고.
어, 우리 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자 같은 걸 사더라도 뒤에 걸 봐요. 뒤에 걸 보고 어, 가능하면 친환경적인 거 먹으려고 하고, 예, 그래서 저도 좀 가끔 놀랄 때가 있어요. 예, 그리고 현미밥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콩 좋아하고 뭐 두부 좋아하고, 예, 그런 부분 관련해서 보면은 부천이 전체적으로 이제 친환경 무상급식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알게 모르게 애한테 생활적으로 교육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지역 간 공동구매 체계를 만들어서요. 어, 실질적으로 일 년에, 어, 작년 한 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구억 육천사백만 원의 급식 예산이 절감되는 그 공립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어, 주 일 회 과일 급식을 추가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어, 보다 더 건강하게 그리고, 어, 더불어 삶을 누릴 줄 아는, 그리고 먹을 것에 대한 감사함을 배울 줄 아는.
친환경 학교 급식으로 들어가고 나서는 농가의 소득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도 어, 친환경 학교 급식으로 들어가는 농산물은 계약 재배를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농가들이 안전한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어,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됐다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학교 급식지원센터를 통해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우리 김포는 어떨까요? 농촌 같은 도시, 도시 같은 농촌이라는 슬로건처럼 김포는 도시와 농촌이 함께 어우러진 곳입니다.
지, 직접 이렇게 어, 유기농으로 지, 농사를 짓고 계신 걸 눈으로 보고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하다 보니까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우리 김포가 정말 좋은 위치에서 정말 유기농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살고 있었는데 그걸 제가 도리어 몰랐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김포는 칠십여 개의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이백오십여 명의 친환경 인증을 받은 생산자가 있으며 다양한 식재료의 식품 제조업소가 있어 친환경 학교급식을 하는 모든 기반이 갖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농민들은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학부모들은 식재료 현장을 점검해야 합니다. 영양사, 조리사들은 정성스럽게 요리하고 아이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먹어야 합니다. 이러한 학교급식 과정을 통해 아이들이 건강해지고 농업이 살아나고 지역경제가 튼튼해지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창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학교급식 과정 과정이 왜곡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지원하는 게 학교급식지원센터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밥상은 아이들에겐 당연한 권리이자 어른들의 의무입니다. 아이들의 밥상에 우리 모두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아이들에겐 건강을, 지역 농민들에겐 희망을. 김포시 학교 급식지원센터가 앞장섭니다.
우리 시에 그 학교급식 지원센터가 설립이 되면서 관내에서 생산되는 농축산물이 바로 소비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업인들이 친환경 인증과 지에이피 인증을 쉽게 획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교육을 강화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계약 재배 시스템을 통해서 어, 안정적인 학교 급식이 이루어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현재 경기도와 김포시의 지원으로 관내 마흔여섯 개 학교급식에서 친환경 농산물을 사용하고 있고 일흔한 개 학교에서 일 등급의 우수 특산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교급식에 농장에서 식탁까지 우리 지역 농산물 공급 체계를 구축하여 우수하고 안전한 식재료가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된다면 학교급식에 대한 학부모와 학생들의 신뢰는 물론 성장기 학생들의 건강 증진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앞으로 김포시 학교급식지원센터로서의 기능과 역할 수행을 위해 김포교육지원청에서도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